너가 손님이야. 다른 딜러분한테 어 이거 팔백만 원대 옵션 좋고 연식 키로수 괜찮은 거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보여줄 수 있어. 보여줄 수 있는데 반이 잘리거나 침수가 됐거나 전손차거나.
어.
또 왜 주말에 부르냐 너 맨날.
주말이 내가 봤을 때 제일 좋아.
주말엔 쉬어야지.
주말에 너 목소리가 더 잘 들리는 것 같아.
그것도 뭐야?
진짜 나 이거, 이거 해결 안 되는 고민이 있는 거야.
어.
약간 그 금액대 애매한 약간 한 팔백만 원대 약간 이런 금액대 차들을 보면 다 연식 키로수랑 이런 것들 다 포기해야 되더라고.
응.
근데 아 그런 거 좀 포기 안 하고 팔백만 원대 좀 괜찮은 차를 좀 볼 수 없을까?
응.
라고 엄청나게 지금 내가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야.
팔백만 원대 괜찮은 차?
어, 어,
연식 키로수를 포기 못하고. 근데 너가 팔백만 원대 괜찮은 차를 찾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너는 옵션을 가져가야 돼서 그래.
아 근데 옵션이 없으면 일단 불편하잖아.
응. 너 근데 팔백만 원대를 탄다는 게 그냥 출퇴근 용도 아니야?
어, 보통은 거의 그렇지.
그치, 보통 다 출퇴근 용도야. 팔백만 원대 천만 원 아래는. 그럼 천만 원 아래에 출퇴근 용도로 사용을 할 건데 너 옵션이 필요해?
음.
너 썬루프 열고 달려?
아 그러진 않지.
너 내 차 썬루프 있는데 나 일 년에 한 번 열까 말까야. 고장났는지 확인차 여는 거야, 그것도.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팔백만 원대로 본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보통 다 출퇴근 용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절대 옵션이 필요하지 않아.
어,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있으면 돼. 근데 그 필요한 것도 우리가 싼 차를 사서 만들 수가 있어.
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키시동이야. 그러면 버튼 시동을 달면 되는 거야.
단다?
그치. 팔백만 원짜리 사서 버튼 시동을 이삼십만 원 들여서 다는 거야.
어, 그러면 그 버튼 시동 있는 것과 그냥 키 시동이 수- 신차 출고할 때 금액 차이가 많이 나? 어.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야.
아, 그래서 좀 나긴 나는구나.
어, 근데 우리는 버튼 시동을 이삼십만 원이면 달 수 있어. 그렇게 하면 되고, 또 한 가지 더. 만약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없어. 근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요즘 필수야, 아니야?
어. 필수지.
필수지.
어.
없는 차를 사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들여서 달면 되는 거야.
야, 그렇게 달았을 때 문제 없어?
문제 없지. 요즘 나오는 내비게이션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
어.
근데 내비게이션을 신차 출고할 때 달라 그러면 얼마야?
그것도 모르겠네. 얼마 정도 해?
보통 요즘 이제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신차 출고에 차이가 난다. 근데 없는 차를 사서 다는 건 삼십에서 사십만 원이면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너 말은 즉슨 깡통을 사서 지금 내가 원하는 것만 달라는 그런 뜻인 거잖아.
음. 그렇지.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 거야. 팔백만 원짜리 사서 필요한 것만 내가 직접 달면 되는 거야.
그러면 안에 있는 그런 옵션들은 뭐 그렇게 해서 해결할 수 있다고 치지만 약간 그러면 외관상으로 보여질 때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을까?
음. 어. 외관적인 부분은 보통 휠이나 타이어 사이즈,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야.
음, 어,
근데 뭐 사천, 오천짜리라고 하면 있고 없고 차이가 클 수도 있어.
어.
아, 그래?
어.
아, 너가 약간 말로만 하고 이게 뭔가 보여지는 예시가 없으니까 좀 이해가 어려운 것 같아.
음. 어. 그치. 예시를 들어서 이 엘에프 소나타가 있다라고 치자.
어?
너가 손님이야. 다른 딜러분한테 어 이거 팔백만 원대 옵션 좋고 연식 키로수 괜찮은 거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보여줄 수 있어. 보여줄 수 있는데 반이 잘리거나 침수가 됐거나 전손차거나 그런 차들밖에 못 보여준단 말이야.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용도를 잘 파악하자고. 사고가 있는 차들은 운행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어.
어.
왜냐면 에어백이 터졌을 수도 있고 뭐 이제 휠하우스 이 조향 장치가 뒤틀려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음,
그럼 이제 선택을 하는 거야.
음.
팔백만 원대 좀 괜찮은 걸로 본다라고 하면 이거 지금 이게 팔백만 원대 엘에프 소나타야.
보통 엘에프 소나타는 천만 원대에 넘어가지 않아?
그치. 뭔 차이냐? 옵션이 없는 거야. 근데 옵션이 없는데도 외관적으로 봤을 때 구별이 돼?
전혀 모르겠어.
그치. 얘가 옵션이 있는지 없는지 깡통인지 풀옵션인지 모르잖아.
<laughs> 아,
그렇기 때문에 출퇴근 용도로 한다라고 하면 사고 없고 깡통으로 팔백만 원대를 구하면 되는 거야.
어. 어쨌든 금액 차이가 있다 보니까 나 같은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이게 뭔가 운행할 때 느낌도 많이 다르지 않을까?
음. 음.
이런 고민도 있을 것 같아.
차값이 비싸질수록 운행할 때 느낌이 다를 수도 있어.
음.
이런, 그러니까 차값이 비싸지는 차들은 정말로 운행할 때의 옵션들이 다 달라.
음.
실제로 도로를 이렇게 달리고 있을 때 달라진단 말이야. 근데 이 정도 금액대라고 하면 달라지는 건 사실상 선루프 하나 차이야. 얘랑 동스펙의 엘에프 소나타를 보잖아.
어.
걔는 천이백만 원이야. 얘는 깡통인데, 깡통이라서 팔백만 원밖에 안 하는 거야.
어, 근데 그 너무 많이 차이 난다.
어, 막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야. 왜냐면 썬루프라는 게 달아서 나오는 거 아니면 달 수가 없어.
어. 그러면 그 운행할 때 차이를 한번 봐볼까? 이게 너가 말로만 하는 것 좀 들어보니까 사실 잘 구분이 안 가는 것 같아.
음.
만약에 진짜 내가 딱 타봤는데도 어, 구분이 안 될 정도의 차이라고 하면 무조건 팔백만 원대 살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러면 이 팔백만 원대 엘에프 소나타를 한번 타보고 천이백만 원대 엘에프 소나타를 한번 타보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너가 한번 느껴보고 정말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
어, 오케이, 진짜 알았어.
오케이, 가자. 자, 봐봐. 지금 어때? 느낌이 달라?
하, 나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냥 똑같은 차 타는 것 같은데?
응. 어. 그치, 똑같잖아.
어,
근데 내가 실제로 이 차를, 이 옵션 없는 차를 가지고 와서 이 내비와 버튼 시동을 달아놨어. 하이패스 같은 경우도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도 다는데 큰 비용이 드는 건 아니니까, 똑같은 차량이라고 해도 깡통을 사와서 필요한 것만 내가 직접 달아서 탈 수 있다라는 거지.
어, 어. 아, 어.
어.
그럼 팔백만 원대에 충분히 내가 원하는 차를 살 수 있겠네.
그렇지. 만약에 옵션 있는 차가 천만 원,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이야.
어,
그러면 그냥 팔백만 원짜리 옵션 없는 걸 사와서 필요한 것만 달면 천만 원, 천백만 원짜리랑 똑같다라는 거야.
어.
대신 이거는 안 된다는 거지, 썬루프는. 그리고 봐봐, 아까 저거랑 똑같은 동스펙인데 얘는 이제 옵션이 많아. 천이백만 원대야.
야, 뭐 팔백만 원이랑 뭔 차이가 있는 거야? 나 전혀 모르겠어.
그러니까 외관적으로 전혀 달라지는 게 없어. 달라져봐야 이 썬루프 하나 차이인 거야. 그러니까 내부도 한번 타봐.
아,
내부도 한번 타보면 지금 뭐 달라지는 게 있어?
뭐가 달라졌을까?
육안으로 구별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아,
근데 어느 정도 이 썬루프와 정품으로 들어간 이 옵션들의 차이로 인한 금액 차이가 사백만 원인 거야.
와, 나는 못 줄 것 같아, 사백.
음. 그러니까 내부도 달라지는 게 없잖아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어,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거지. 팔백만 원짜리 사서 정말로 구백, 천만 원짜리 만들 거냐, 아니면 그냥 천백, 이백짜리 살 거냐인 거야.
음,
음.
음, 좋다, 진짜. 오늘 너가 딱 얘기한 거 들어보니까 이 금액의 차이는 사실 진짜 아무런 의미 없는 것 같아.
그렇지. 금액의 차이는 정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선택의 차이야. 나는 썬루프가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되고 정품으로 들어가야 돼 하시는 분들은 저런 차를 타면 되고, 근데 그게 아니고 정말로 출퇴근 용도 저렴한 차량 사가지고 내 용도에 맞게 내가 필요로 한 것만 넣어서 탈 건지 이런 거 선택하시면 되고, 웬만하면 사고차를 안 팔라고 하지만 사고차의 메리트가 뭐야?
음, 음. 저렴한 거?
어, 저런 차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선택 범위 안에 넣고, 이런 것들도 선택 범위 안에 넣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저희한테 오시면 다 해드리니까
음, 아, 오,
오시면 내가 버튼 시동 정도는 달아드릴 수 있지 않나.
시원하게.
어, 시원하게 그냥 버튼 시동 갈게.
어, 버튼 시동 달러 가는 거야? 직접 타는 건 아니지?
어, 버튼? 아, 아, 내가 직접 자동으로 가야 될 것 같아.
<laughs>